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목적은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창의융합형 인재란 인문학적 상상력과 과학기술 창조력을 갖추고 바른 인성을 겸비하여 새로운 지식을 창조하고 다양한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창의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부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모든 학생이 창의융합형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부는 학교 내 예술교육 활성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예술적 감수성과 조화로운 인성을 갖춘 창의인재 양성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학교의 예술교육 역량 강화, 학생의 예술교육 기회 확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학교 예술교육, 학교 예술교육 지원체계 구축이라는 네 가지 목표를 이루어 나가고 있죠. 특히 학생들이 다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술적 체험 기회 확대에 힘쓰고 있는데요. 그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교육부는 예술드림 거점학교를 지원하고 있답니다. 예술드림 거점학교란 문화 소외 지역을 중심으로 지역사회와 관내 학교가 연계하여 학교 예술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모든 학생들에게 균등한 예술교육을 제공하기 위한 학교를 말합니다. 학교급 간 연계, 학교 간 연계 또는 예술교육 유관기관과 연계 등을 통해 다양하고 연속적인 예술교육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예술드림 거점학교에서는 실제로 어떤 예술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예술드림 거점학교는 전국 각지에서 미술, 음악 등 예술 분야와 연계된 실기지도와 체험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예술드림 거점학교는 다양한 예술 동아리와 방과후 학교가 운영되고 있는 강원도 평창의 면온초등학교입니다. 면온초등학교는 공예, 팬아트 등의 미술 방과후 학교와 피아노, 밴드, 키즈로빅, 국악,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음악 방과후 학교를 운영해 학생의 예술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면온오케스트라는 면온초등학교의 대표 동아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면온오케스트라는 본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본교 병설유치원, 인근 봉평초등학교와 봉평중학교 학생들이 참여하는 개방형 교육과정 형태로 운영되어 학생들의 예술교육 기회 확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정기연주회를 개최하고 평창 효성문화제, 원주 패밀리 뮤직 페스티벌 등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학교 예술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학생의 예술적 경험 확대를 최우선으로 하여 꾸려진 예술드림 거점학교에 대해서는 최근 교사, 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구십육 점 일 퍼센트가 만족하고 있다고 했으며 구십오 점 칠 퍼센트의 학생과 학부모가 이 사업에 계속 참여하고 싶다고 응답할 만큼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술드림 거점학교 외에도 교육부는 학생들의 예술체험 기회 확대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교육기부 거점대학을 지정하여 세계 권역별 거점대학을 중심으로 지역 내 예술 관련 인적, 물적 인프라를 연계 및 활용하고 있는 한편 예술이음학교 지정을 통해 학교와 지역사회 간 예술교육 협력 모델을 개발하고 예술중점학교 지정을 통해 일반 중고등학교에서 예술심화교육 등 다양한 예술교육 기회를 제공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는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사업이라는 장학제도를 통해 예술 분야의 학생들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선발된 오십팔 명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지원한다고 해요. 앞으로도 모든 학생의 꿈을 비추어 아이들이 마음껏 예술을 경험하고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창조할 수 있도록 교육부가 지원하겠습니다.